반갑습니다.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아비트럼입니다. 아비트럼 궁금하고 답답하신 분들 많으시죠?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매매 전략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구독자분들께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선물 궁금하신 분들 선물 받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선물이 필요 없고 아비트럼 매매 전략만 확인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킵하셔서 차트 분석부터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끝에 두 번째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피보나치 기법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피보나치 많이 들어보셨죠? 차트 어느 정도 분석한다는 사람들은 다 피보나치 사용하는데 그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수년간 코인 차트 전문가로 일하면서 수많은 자료들을 보기 쉽고 알기 쉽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설명 보시면 누구나 쉽고 간편한 차트 분석으로 코인, 주식, 해외 선물 등 어떤 형태의 차트 분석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뷰의 차트 기능을 백사십 퍼센트 활용하여 쉽고 차트의 등락에 상관없이 자유자재로 매매하고 보조지표에 얽매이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분봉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높은 승률을 얻을 수 있는 작전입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의 솔루션이 될 것이며 앞으로 투자에 있어서 잃지 않는 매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딱 두 가지만 알고 선만 그어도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오르는지 눈에 들어오게 되고 눌림목을 완벽하게 체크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직접 지지 저항을 그리는 것보다 피보나치 수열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지지 저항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매매에 있어서 너무나도 쉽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차트 설정법부터 제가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이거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유출되지 않게 부탁드립니다. 꼭 받아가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클라우드로 접근 요청을 받으면서 수락을 해드렸었는데 이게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서버가 불안정해져서 여러분들 편하게 그냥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이 자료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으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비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아비트럼이 최근에 계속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피보나치 매수 구간 돌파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주가가 지금 옆으로 횡보를 보여주고 있죠. 자, 바로 전까지만 하더라도 캔들 길이가 네, 상당히 길었습니다. 이렇게 캔들 길이가 길었다는 것은 그만큼 변동성이 상당히 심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캔들 길이가 점점 짧아지면서 이렇게 단봉 캔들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봉 캔들 형성하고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변동성이 줄어들었다는 뜻이고, 변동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또 한 번 주가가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변곡의 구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 아비트럼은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투 솔루션으로 Optimistic Rollup과 AnyTrust 등의 기술을 이용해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죠. 자, 이 아비트럼은 transaction의 실행만을 담당해서 이더리움의 보안성과 탈중앙성을 희생하지 않고도 더 빠르게 더 저렴한 on-chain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비트럼은 바로 이더리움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면 나스닥 시장이 우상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나스닥 시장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은 바로 이 원래는 비트코인이 같이 연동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나스닥 시장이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현재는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나스닥을 다시 한번 같이 움직이게 되는 이 커플링이 조만간은 언젠가 다시 상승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이 살아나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저점이 내려가고 있는 패턴인데요. 자, 이 패턴이 뭐예요? 바로 이 쌍바닥 패턴입니다. 쌍바닥 패턴 같은 경우에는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인데 첫 번째, 이 피보나치 그린 존을 제대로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다? 이 직전 고점, 직전 고점인 자, 이 그린 존 초록색깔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줘야 됩니다. 자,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자, 이 백일선, 이 백일선 라인도 동시에 돌파가 나와줘야지 그게 상당히 중요한 첫 번째 관건이 되겠고, 자, 돌파를 한 다음에 직전 고점, 즉 이천이백 원 라인, 이천이백 원 라인까지 상승을 해준 다음에 안착이 나와주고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쌍바닥 패턴은 주가가 바닥권에 있을 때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앞서서 이 나스닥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 본래 비트코인도 같이 올라가게 되는데 현재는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비트코인도 나스닥을 따라갈 것이다. 네, 지금 이거는 시간 문제에 불과하고요. 당분간은 뭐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아마 조만간 상승으로 움직임을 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매우 힘든 구간이라고 그런 시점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충분히 추세 전환에 대한 시그널이 발생한 만큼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아직은 매도할 그럴 구간이 아니다. 힘드시더라도 지금은 보유를 해야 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아비트럼 첫 번째 백일선 돌파하고 안착하는 모습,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이전 고점 돌파하고 안착하는 모습 보인다면 본격적으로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아비트론 반드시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비트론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관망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매도를 지금이라도 해야 하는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하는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그만큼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게 왜 어렵냐? 여러분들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 아비트럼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네, 이걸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 한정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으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있고요. 그래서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거나 기보유자분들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전화번호 자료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유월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할 코인입니다. 집중해주세요. 매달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 상승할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오월달 많은 신청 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밀크코인 추천해드렸습니다. 주요 저항선과 최종 저항선까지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할지까지 제가 전부 적어서 보내드렸었고요. 네, 그랬을 때 오월달 밀크 삼십구 점 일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네, 삼월달과 사월달에도 마스크 네트워크, 아비트럼 추천드렸고요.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육십팔 점 팔삼 퍼센트 수익, 아비트럼 십구 점 팔오 퍼센트 수익. 네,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네, 수익 내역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제가 알려드린 것보다 더 큰 수익 챙기신 분들도 많습니다. 저는 주로 발목에서 어깨를 제한해드리기 때문에 네, 그 이상으로도 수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유월의 코인 선착순 삼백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이라고 전송해주시면 유월달 안에 오십 퍼센트 상승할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으로 유월이라고 보내주시면 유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참 답답한 점이 여러분들 도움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나중에 뒤늦게 연락을 주신다라는 거죠. 영상 보고 문자하는 걸 깜빡했어요. 지금 많이 올랐는데 매수해도 되나요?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를 찾아보는데 결국에는 수익을 내기 위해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어서 정보 찾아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적절한 시기에 적절히 대응만 하면 본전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핵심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수익 실현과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매수가 매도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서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똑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데 급등하고 있다고 추격 매수 들어가서 물리고 세력들 언론 플레이에 당해서 물량 떠넘기기 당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무 자리나 추가 매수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공부를 확실히 하셔서 제가 드리는 자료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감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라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이었습니다.